아, 보여요?
예.
지금 여기에 잘려서 들어가 있어요.
음,
이러면 물이 어떻게 가요? 물이 위로 올라탈 거 아니에요.
그쵸. 물가, 아,
아, 진짜 이럴 줄 알았어. 그냥 동그란 거 자체가 들어와야 되는데 배가 높이가 안 맞으니까 저렇게 잘린 거예요.
음,
아, 진짜 일이. 씨. 여긴 깨끗하잖아요.
예,
여기는 깨끗한데 봐봐요. 여기 부분이.
예. 잘라서 넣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튜닝을 했네. 아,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바닥을 더 까서 이 배관에다가 타공을 하고 빼든지 더 내려야 되는데 지금 얘가 깊이가 안 나오는 거예요.
예, 네. 음,
그러니까 변기에 시공한 거 봤죠?
예,
걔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 문제가 안, 안 생기냐고요. 참. 여기 지금, 지금 여기 파이프를 심은 거거든요.
예.
이 기존, 기존 배관이고.
여기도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더라고요, 여기가.
그죠?
예. 이, 이, 이게 매끈하게 딱 붙은 게 아니고 여기가 구멍 뚫려서 일로 또 들어가지 않았나.
예. 그러니까 여기 피브이씨가 파손이 된 거잖아요.
예,
여기 밑에.
예, 예, 예,
아까 만져졌던 게 이거예요. 물 내려보세요. 봐봐요. 넘치죠?
예,
봐봐요. 이렇게 터지죠?
네.
물 받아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어디로 가겠냐고 지금 봐봐요.
음,
답 나왔죠? 바닥에 이렇게 물이 다 튕겨져서 들어가잖아요. 여기 지금 흡수가 되고 있잖아요. 물이 빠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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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셨어요? 물 쭉 빨린 거? 아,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물이 이제 많이 먹으면은 이거 봐봐요.
예.
지금 물이 빠졌죠.
예.
흡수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배관 사이에 빠지지.
음.
밑에 집 좀 연락 올 거예요. 물 떨어진다고. 원래 벽에 배관이 있는 집들이 있어요. 아파트.
예.
근데 벽 배수에서 바닥으로 연결한 집들이 있거든요.
예.
왜 그러냐면 벽에 배관에 요 안쪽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누수가 된 집들이 그냥 바닥으로 빼서 쓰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그거를 표시를 해놔야 되는데 나중에 리모델링 보면서 집을 샀죠.
아. 예.
그러면 또 벽에다 꽂는다고요.
아.
그러면 또 난리가 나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집주인도 공사를 했으면 알려줄 의무가 있어. 다음 사람한테.
그쵸.
그죠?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뭐 비용을 빼주든지 뭐 이렇게 하든가 해야지. 괜히 어? 이거 왜 바닥으로 되어 있지? 벽에는 이렇게 뚫려 있는데? 그래서 꽂는다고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하자나는 집도 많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없는 거를 튜닝하려면 정말 제대로 결속이 돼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 밑에 진짜 여기 깨져 있잖아요. 파이프가.
예, 예.
손가락 들어가요.
예. 손가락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여기도 더, 더 파이프 사이로 물을 먹죠.
그쵸.
얘도 아까 보셨지만 아까 물이 쭉 빨려 나가죠.
예.
이거 폼이에요, 폼. 아, 보네. 폼이네. 봐봐요.
음.
이 폼이라고요, 폼. 폼은 방수가 안 돼요. 폼은 아무리 싸도요, 폼 사이로 물이 스며들어가요. 그걸 이해를 하고 시공해야 되는데 이게 다 폼이잖아요.
음.
배관 고정하려고 폼을 쏜 건데 지금 보세요. 이거부터가 벌써 이 틈이 있고 부실한데 물이 어디로 가냐. 여기가 제대로 방수가 되어 있다 그러면 그나마 괜찮았겠죠. 근데 여기 보세요.
음.
다 지금 스폰지잖아요, 이거.
그러게요.
아, 이거 보세요. 이 스폰지 여기 봐요. 이거 뜯으면 여기 아마 흥건히 젖어 있을 거라고요.
음.
보이세요?
그러게요.
이, 여기 다 젖었다고. 그러니까 이 사이로 해갖고 배관으로 밑에 집으로 난리, 난리가 난 거지.
예.
하, 여기만 젖으면 괜찮은데 쭉 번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밑에 집 가서 보면 흔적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예.
색깔이 달라요, 색깔이. 와, 진짜 끔찍하다. 요거는 실리콘. 보이죠? 요 배관, 여기, 여기 틈새 막으려고 실리콘 쏜 거예요.
음.
이거, 이건 무슨 실리콘이야? 이건 우레탄 실리콘도 아니야. 이거 본드인가? 아, 그냥 반, 저게 투명 실리콘 반투 그런 걸로 발랐어요. 우레탄도 아니에요.
음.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여기 보세요. 이 배관에 이렇게 이물질 끼잖아요.
예. 물이 안 빠지고 그걸 또 역류하나?
그럼요. 구배도 잘 잡혀야 되고.
예.
아, 이거 보세요. 아유.
옆으로.
예, 거기가 비었더라고요.
예. 텅 비었잖아요. 이거 깨가지고. 얘가 깬 거예요, 이거.
음,
이것도 그라인더질 한 게 아니네. 망치로 뚝뚝 때렸네.
그러면 이거 좀 그렇게 하면 저건 좀 피부씨 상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지금. 어, 그러니까 딱 보시면 여기가 이제 내려가야 되잖아요.
예.
간섭이 있으니까 이거 보세요.
거기를 그냥 깨버려.
이거 툭툭 친 거예요, 망치로.
예.
예? 이렇게 살짝 칼집 내가지고 툭툭 친 거라고 지금 이게 보이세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이 틈새로 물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젖으면은.
그쵸. 이게 아, 배수 아래도 하얀 게 많이 묻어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시멘트가 녹아서 그러는 거예요.
예.
시멘트가 녹으면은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기존의 빌라가 이제 누수 상태가 어떤지를 잘 모르는 거고, 얘만 해서 얘 때문에 백 퍼센트 생겼다라는 건 아니에요.
예. 음, 음,
기존에도 문제점이 있는 건데 이제 여기서 또 작업하면서 이제 추가로, 추가로 생기는 거거든요.
음, 예.
놀라지 마세요.
예.
지금 우려했던 게 딱 보이네요. 보이세요?
예.
물 보여요?
예.
제가 이걸 얘기를 한 거예요. 새잖아요.
아, 그러네요.
여기 지금 흔적이 쭉 있었잖아요.
예. 거, 거기가 뭐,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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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여기 새죠? 지금 딱 떨어지죠? 떨어지죠? 거기 보여요? 지금 <laughs> 이렇게 시공한 거예요. 제가 그때 얘기했잖아요.
음, 네,
유튜버들 막 들어오고 막 못 잡은 거 여기 샤워기에서 새고 있었다고.
예, 음,
지금 일이 또, 또 늘어난 거야 지금. 이거 이제 외치 떨어지잖아요.
예.
쭉 떨어지죠?
그러, 그러네요. 야,
이 샤워기에서 샌 거예요 지금. 보세요. 계속 떨어지죠.
예,
만약 제가 저것만 작업하고 갔으면은, 그러니까 이 안에서 벽, 벽 속에서 계속 샌 거죠.
예.
여기가 왜 그러냐 하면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지금 저기.
음,
하, 또 여기 샤워기도 문제야.
저 물 잠글게요.
실리콘을 발랐는데 보시면 그냥, 그냥 찍어 바른 거예요.
예. 음,
이렇게 퍼, 펴가지고 이렇게 바른 게 아니거든요. 그 봐봐요.
음, 그러게요.
안에 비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 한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텅 비어있잖아요.
음, 예,
보여요? 그 실리콘을 <laughs> 저 틈새에다 밀어넣어서 해야 되는데 지금 흉내만 낸 거예요. 흉내만. 이게
음,
지금 이 벽 속으로 많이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쭉 나오네 지금.
예,
여기 밑불. 하... 여기서 계속 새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밀착이 돼 버리니까 물이 틈새로 일단 들어가고, 그 나머지 물이 이제 바깥으로 살짝 배출이 된 거거든요.
예, 예,
여기 보시면 이거 다 젖어 있잖아요. 이거 백십 미터 젖어 있잖아요.
음, 예,
아이고 진짜 미치겠다. 그러니까 이 안으로도 물 많이 먹었고요.
음, 예,
그래서 여기도 여기 물 샜던데, 그러니까 얘도 새고 있었던 거예요.
네, 예. 밖으로 안 나와서 그렇지.
예.
예, 이건 좀,
저 안에 이제 연결 부위나 이런 부분 지금 봐봐요. 다 젖어 있잖아요.
예,
벽수에 다 젖어 있잖아요 지금.
예,
여기서 그러면 새면은 이 밑으로 쭉 가는 거예요. 타고.
네,
지금 복합적인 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복합적인 게. 막 이런 밸브 막 이런 거
네,
지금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런 게. 그나마 여기가 그냥 앞에다가 실리콘을 이렇게 살짝 발라놓으니까 그게 타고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음, 음.
이렇게 텅 비어 있으면은 아예 티도 안 난다고.
야, 씨, 여기도 잘 모르겠네요. 안에 새 있을 수도 있.
이 왼쪽 게 온수잖아요.
예,
봐봐요. 이게 생기면은 이 안에가 누수나 습하거나 이러면 생기거든요.
음, 음, 네,
다 젖었죠. 여기 다 안에 젖어 있다고.
음. 아니, 그거, 그걸 왜 못 보지?
여기도 완전 다 젖어 있고. 예?
제대로.
완전 젖어 있는 거예요.
네.
히팅건으로 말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허옇게 되어 있는 데는 방수층이에요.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사모래층.
네, 예,
그죠? 그러니까 이건 기존에 시공되어 있던 거고 여긴 덧방친 거고 요게.
예, 예, 예,
근데 방수층은 빨리 말라요, 히팅건 하면.
예,
근데 제가 여기 한참 말렸는데 이게 잘 안 말라져요.
예. 아, 물이 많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여기 위치의 원인이 물이 샜던 자리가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
음,
여기, 여기랑 비교해 보세요.
그러게요.
그죠?
예,
여기는 한참 말렸는데도 습기가 계속 나오는 게 뭐냐면 여기서 계속 반복적으로 그 위치에서 계속 들어갔던 거예요.
예. 음.
이 틈으로.
아, 거, 거기가 이렇게 막 깨져 있었잖아요.
그죠?
글로 계속 또.
그러니까 방수층이 있다고 해서 안 새는 게 아니라 배관하고는 또 별개라고 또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쪽 위주, 제가 볼 때는 떨어지면 이 위치 아마 이쪽일 거예요.
예, 맞는 것 같아요.
벽 쪽에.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사모래층은 말려도 젖은 게 많으니까 계속 이렇게 나와요.
음, 예,
허해졌다가 지금 또 색이 변한 거거든요.
예.
방수층 같은 경우는 얘는 금방 말라요.
음, 물 안 먹어서, 그쵸.
예. 그렇죠.
예,
물이 먹어도 얘 방수는 금방 먹, 말라요. 근데 사모래층은 이게 잘 안 말라요.
예,
이게 두껍잖아요, 여기 보면. 이게 뭐 위에 여기는 이제 압착이고, 이 밑에 여기는 사모래.
네, 예,
그죠? 요건 방수층. 근데 방수층 바로 여기 봐봐요. 여기는 안 마른다고요.
예. 글로 물이 계속 들어가고.
그렇죠. 지금 벽 속에도 한참 말렸는데 벽 속에도 또 봐봐요.
예, 예.
습기가 나오죠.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시공이 되어 있던 게.
음, 공사 끝나고도 좀 며칠 봐야 되겠네요. 이게.
아, 왜 쟤 저렇게 하나? 저렇게 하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더 효율적인 방법, 그걸 쓰는 거거든요.
어, 실리콘 같은 거 가려져 있죠 지금.
네.
깨끗하죠.
네.
이렇게 해서 찍고.
훌륭하네요.
아까 시공 보셨지만 안심이 되죠.
네. 아,
여기도 이제 물 안 샌 지가 한참 됐고.
네.
제가 여기 삼 전짜리 썼고 여기는 사 전짜리 썼어요.
네.
그래서 다 맞춘 거예요.
음,
이게 아까 그 짧은 거 썼으면 맞지도 않았어요. 이 사이가.
네.
지금 사 전짜리 썼는데도 지금 공, 그나마 공간 나오긴 하죠. 뚜껑 열렸죠.
네.
얘도.
네.